I live inside my own world of make-believe.
가자. 아, 왜 이렇게 답답하냐 게임이.
Kids screaming in their cradles, profanities. I see the world through eyes covered in ink and bleach. Cross out the ones who heard my cries and watched me weep. I love everything. Fire spreading all around my room. My world's so bright, it's hard to breathe, but that's alright.
끊고, 아, 아다리 부럽습니다. <laughs> 아, 뭔, 뭐 굴리트 커서가 잡혀 이게. 어, 진짜 게임 진짜 이상하게 만들어놨네.
Take my answer in to force reality. Why can't you just let me eat my weight in glee?
야하!
Inside my own world of make-believe.
그렇죠.
Kids screaming in their cradles, profanities.
하, 갓드웰
Some days I feel skinnier than all the other days.
끊고. 으짜.
Sometimes I can't tell if my body belongs to me.
야, 날도 수비력. 나 뭐 발락 보는 줄 알았어.
I love everything. Fire spreading all around my room.
몸으로 그냥 붙어버린 다음에 다리 쓱 넣어서 뺏어버리네.
My world's so bright, it's hard to breathe, but that's alright. Hush.
삼각형을 만들면서 전개. 아, C 드리블 넣었는데 반박자 늦게 나갔네. C 드리블이. 끊고. 감사하고요.
I wanna taste your content, hold your breath and feel the tension.
버텨!
Devils hide behind redemption.
역시 굴리트.
Honesty is a one-way gate to hell.
어?
I wanna taste consumption, breathe faster, the worst oxygen.
터치 왜 이렇게 길어 바란. 내가 생각했던 드리블 터치가 아닌데?
Hear the children aloud, it's music till
이것이 이상과 현실이란 것인가? 어, 라르센 반응속도 굉장히 분해꺼. 위로 살짝. 여기 애가 나가 떨어졌는데 이 정도면?
어이, 저희 애가 나가 떨어졌는데 이걸 파울을 안 붙이네? 심판분 제가 선제 득점했다고 너무 편파 판정하시는 거 아니죠? 천천히 큐에스 한번 주고 또 기다리고, 큐에스 한번 주고 또 기다리고. 아, 진짜 안 들어간다. 왜 다 내려오지? 아, 넘어지지 그냥 강두야. 아, 방금 굴리트 터치 못한 거 싫어? <laughs> 다리가 짧았다. 와, 이건 파워를 또 불어. 보자. 어, 역시 돈나신. 어휴, 감사합니다. 어휴. 아유, 호날두 수비 지원 보자. 나이스, 나이스 굴리트. 어? 패스 왜 이래? 들어가라니까? 큐에스로 줬는데 왜 멀뚱멀뚱 서있지? 진짜 이해 안 가네. 와, 터치 봐라. 역시 공미는 페리시치보다 호돈이야. 응. 든든하지가 않다. 야, 뒤로 뺐냐? 와, 씨, 깜짝 놀랐네. 아유, 전혀 못 버티네. 호나우두였으면 이거 충분히 버텼다. 오케이. 아, 이게 파울. 아, 대단하네.
와, 라르센 구경하냐니? 이거는 와. 오케이 오케이. 라르센이 가끔 이렇게 애가 얼탈 때가 있어갖고, 아, 이렇게 안전하게 천천히 올라가자. 천천히. 중앙 비읍. 아, 뭔 패스야. 날도 안 터졌구만 진짜. 야! 와, 라르센 일 대일 그냥 뚫리네 진짜. 오케이, 돈나신 주고 큐에스. 천천히 천천히. 큐에스. 오케이, 들어가자. 쭉쭉. 와, 진짜 잘 봤다 이거. 와, 시원하네 진짜. 그래, 이게 실력으로 넣는 거지. 중앙 한번 주실 것 같은데? 호날두. 야, 호날두 수비 지원. <laughs> 날도 이렇게까지 내려 쓰는 사람 나밖에 없을 거야. 오케이. 아이고, 어, 아다리까지 잘 터져주고. 아휴, 두 번 기대하는 건 좀 욕심이었다. 아유. 포그바를 올린다고? 아유, 안 되죠, 안 되죠. 포그바는 크로스를 올릴 만한 애가 아니에요. 이걸 못 땄네, 즐라탄인데. 와, 이걸 끝내? 어떻게 전